안녕하세요. 리치언니입니다. 어, 여기는 래미안부천중동이고요. 어, 아파트 육백십육 세대로 일곱 개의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최고층은 이십칠 층입니다. 일 층에는 스트리트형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단지 내 조경이 있는 곳이고요. 어, 이 아파트 입주 시기는 이천십오 년 시월입니다. 분수대도 있고요. 여러 조형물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센트럴 가든이고요. 옆 앞에는 연못이 있습니다. 어린이 놀이공원도 있고요. 여기는 무인 택배함도 있습니다.
여기는 단지 내 텃밭입니다. 각각 소유자가 있습니다. 네, 무도 보이고 가지도 보이고, 네.
깻잎도 있습니다.
그 깻잎도 심었고요. 그 마늘, 마늘도 심었고, 네, 이렇게 다양합니다.
여기는 단지 내 어린이집입니다. 앞에는 공원이 있고요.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.
자, 지금까지 래미안부천중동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